저는 김선영입니다. 남편 사고로 떠난 지 삼 년째죠. 시어머니 박정희와 함께 살며 시댁 식당 일을 돕고 있습니다.
선영아, 이제 재혼 생각해 봐야지.
시어머니가 또 시작했어요.
아직 젊은데 시집살이나 하고 있으면 어떡해. 내가 좋은 사람 알아봤어.
어머니, 저는 준호 오빠 사랑해서 결혼했어요.
제 목소리가 떨렸습니다.
내 아들 죽은 지가 언제인데 아직도 여기 붙어 있어. 당장 나가.
가슴이 무너졌습니다. 울면서 친정어머니 윤미숙에게 전화했죠.
엄마, 시어머니가 재혼하라고.
뭐라고? 내가 직접 가볼게.
다음 날 엄마가 오셨습니다.
사돈댁, 우리 선영이한테 무슨 짓이에요?
애가 전잖아요. 재혼해야죠.
시어머니가 당당하게 말했어요.
그럼 사돈댁도 재혼하세요.
엄마가 차갑게 말했습니다.
뭐?
시어머니 얼굴이 굳었죠.
남편 돌아가신 지 십 년이잖아요. 본인은 안 하면서 왜 며느리한테만 강요해요?
엄마의 목소리가 날카로웠습니다.
저 그건.
시어머니가 말을 잇지 못했어요.
전 이십 년 전에 혼자 됐어요. 재혼 안 하고 반찬 가게로 혼자 살아왔죠. 왜요? 남편 사랑했으니까요.
엄마가 시어머니를 똑바로 봤습니다.
사돈댁 말대로라면 당신도 당장 재혼하세요. 아니면 우리 딸 그만 괴롭히시고요.
시어머니는 고개를 숙였습니다. 자기 잣대로만 남을 재단하면 안 됩니다. 본인은 하지도 않으면서 남에게만 강요하는 건 폭력이니까요. 본인은 하지도 않으면서 남에게만 강요하는 이중잣대. 과연 옳은 걸까요?